스타렉스 캠핑카고요. 어제 출고하셨다가 송해공원에서 하룻밤 주무시고 오셨고, 지금 냉장고 돌리고 구들장 다 돌렸는데도 십삼 점 일, 한 두 시간 만에 완충된 상황입니다. 그리고 짐들은 엄청 많으신데요. 여기 보시면 <laughs> 이렇게 짐들 의자 다 넣-, 넣으셨고, 여기도 보면 이렇게 짐들이, 캠핑카는 짐이 없으면, 짐 넣을 공간이 없으면 그 캠핑카 아닙니다.
더 넣어도 돼요.
왜냐면 침상 위에 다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다 많은 짐들이 들어가도 이렇게 실전 캠핑카를 만들었고요.
음.
다음에 저 구들장에서 주무셨는데 어떠셨어요?
따뜻하게 잘 잤습니다.
어, 그래서 이제 문제 있으면 저희가 오 년 무상에서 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되고, 어제 콘센트 바로 전화하셨잖아, 안 된다고. 근데 오늘 보니까 그게 문제가 아니 살짝 구부러진 거 우리가 펴드렸고, 항상 문제 있으면 언제든 전화 주셔도 우리가 즉각 응대하는 거 보셨죠 어제? 그렇게 캠핑카를 만들고 있고, 제가 직접 만들었기 때문에 상황을 알고 있어요. 어떤 상황인지. 그렇게 만들고 있으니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.
네.
제가 유튜브 본 중에 제일 믿을만해서 오자마자 신청했던 곳입니다.
어, 한 번 오셔서 바로 계약하시고 그렇게 차도 우리가 의뢰해드렸는데 항상 감사합니다.
네. 네.
네, 즐겨 마시고 행복하세요.
부자 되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선물도 주셨고 잘 먹겠습니다.
변명이 잘해서 죄송해요.
송해공원 쪽에 마트도 없어 불편했을 텐데 잘 먹겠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